특수상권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셔서 어, 특수상권의 장단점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이제 오픈 매장 구경하러 가실까요? 안녕하세요. 크앙분식 대표 지소원입니다. 오늘은 그 상암 디디엠씨 오픈 지원 현장에 와 있는데요. 어, 내일 오픈이어서 오늘 오픈 지원하는 과정을 잠시나마 영상으로 보여드리려고 오늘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저께 야간 공사를 해서 얼굴이 많이 피곤한 상태인데 많이 이해해 주시고요. 오늘도 영상 시작해 볼게요. 특수상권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셔서 어, 특수상권의 장단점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특수상권 창업이란 백화점, 대형마트, 대형 쇼핑몰 등의 건물에 입점하는 방식의 창업을 특수상권 창업이라 합니다. 저희 원더파트너스 브랜드 혼밥대장과 크앙분식은 특수상권에 적합한 브랜드로 신세계, 롯데, 현대백화점, 이마트, 롯데마트 등의 많은 특수상권에 입점되어 있으며 많은 러브콜을 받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특수상권 창업에 관심이 있으시기에 특수상권 창업에 대하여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창업 비용입니다. 특수상권 창업 비용이 많이 들 거라는 생각을 하실 텐데요. 특수상권은 크게 세 가지 형태의 방식이 있습니다. 팝업 스토어, 특임 매장 창업, 매장형 창업이 있습니다. 팝업 스토어는 주로 백화점에 입점하기에 앞서 브랜드 경쟁력 확인차 진행하는 경우와 팝업 스토어에 맞는 아이템들이 입점하게 됩니다. 매장형 창업을 제외하고는 임대보증금이 없고 단기 계약 형태입니다. 매장형 창업은 임대보증금이 있는 임대계약이고 매장 인테리어가 들어가기 때문에 창업 비용이 많이 들어갑니다. 특수상권에서 원하는 스펙들이 있기에 자재나 공정 등이 로드 매장 창업보다 복잡하고 공정에도 어려움이 있습니다. 도면 컨펌만 이 주가 넘게 걸릴 정도로 까다롭습니다. 그리고 특수상권 특성상 매장 운영이 종료되고 나서 공사를 야간에 진행하여야 하기 때문에 일반 공사에 비해 공사 비용이 영 점 오 배가 더 많이 들어갑니다. 하지만 푸드코트형의 특임 매장의 경우 임대 보증금이 없는 일 년 단위의 단기 계약입니다. 이 경우 홀이 없기에 주방, 집기 시설 정도만 들어가면 되기 때문에 오픈 비용이 많이 비싸지는 않습니다. 크앙분식 상암점도 총 오픈 비용 오천만 원으로 오픈을 하였습니다. 특수상권이라고 무조건 비싼 거는 아닙니다. 두 번째, 장단점입니다.
특수상권의 경우 초보 창업자나 여성 창업자분들이 처음 창업을 하시기에는 좋습니다. 그 이유는 손님 유치부터 매장 운영을 혼자 다 헤쳐나가는 로드 매장과는 달리 특상의 경우 손님 유치는 백화점과 마트, 몰 등에서 자체적으로 홍보를 진행하기 때문에 매장에 오시는 손님에게만 메뉴 나가는 것을 집중하시면 되기 때문입니다. 초보 창업자분들이 가장 힘들어하는 홍보나 마케팅에서 자유로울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단점은 수수료가 비싸다는 겁니다. 팝업 스토어, 특임 매장 등은 투자 비용이 적은 대신에 백화점은 이십오 퍼센트의 수수료를, 마트나 대형 몰 등은 그 규모와 유동인구에 따라 다릅니다. 임대형 매장의 경우에도 십사 퍼센트에서 십팔 퍼센트까지 다양하며 평당 관리비 또한 이만 원에서 칠만 원 이상까지 비싸기 때문에 이 비용도 무시를 못합니다. 직간접비 또한 별도이기에 매출이 어정쩡하게 나오게 되면 수익을 발생하기 힘든 구조입니다. 이러한 요소들을 잘 생각해 보시고 자신에 맞는 창업을 잘 선택하시길 바라며 이 영상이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그럼 이제 오픈 매장 구경하러 가실까요? 그동안 특수상권에 관심이 있었던 많은 분들에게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특수상권도 소자본으로 창업이 가능하다는 걸 이번 영상을 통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어, 앞으로 특수상권에 관심 있는 분들은 많이 참고해 주시고 연락 주세요. 앞으로도 오픈하는 매장들 투명한 견적으로 계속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성과 있는 하루 보내세요. 안녕.